안녕하십니까, 강주쌤입니다. 자, 오늘은 해이소의 74번째 시간입니다. 오늘도 이제 오늘 두 번째 만나보는 우리 학생의 질문을 만나볼 건데요. 연립방정식의 활용 부분이 굉장히 까다롭잖아요. 자, 특히 또 거속시 문제, 그리고 농도 문제. 선생님이 농도 문제를 지금 몇 번 소개를 하고 있는데, 농도, 쟤네들은 어떤 식으로 어떻게 섞느냐에 따라서 굉장히 복잡한 문제들이 많습니다. 우리 선용제자님이 농도 문제를 아주 꼼꼼하게 파헤치고 있는데요. 우리 선용제자님만의 특별한 강의 오늘 시작을 해보도록 할까요? 선용제자님, 조선용제자님 안녕하세요. 쌤하고 또 한 번의 농도 문제에서 오늘 해이소를 통해서 만나보는데요. 우리 선용제자님이 이번 기말고사에서 농도 문제가 어떤 식으로 나온다고 해도 정말 퍼펙트하게 다 맞출 거라고 쌤은 생각을 합니다. 자, 우리 오늘 특별한 강의, 우리 선용제자님만의 또 특별한 강의를 시작을 해보도록 할게요. 오늘도 농도 문제입니까? 그래, 또 얘네들은 어떻게 섞느냐에 따라서 굉장히 까다로워지는 문제거든요. 하지만 중요한 것은 자, 우리 농도 문제를 풀려고 한다. 딱 세 가지만 확인을 해주면 돼요. 얘네들은 어떤 식으로 어떻게 섞는다고 하더라도 농도 공식, 자, 소금물 안에 소금이 들어있죠. 소금물 안에 소금이 얼만큼 들어있어요. 소금물의 양분에, 자, 소금의 양 곱하기 100을 통해서 확인을 할 수가 있습니다. 얘네들을 어떤 식으로 섞는다라고 하더라도, 자, 그래서 소금물의 양은 얼마가 되는데요? 그래서 소금은 얼마가 되는데요? 그래서 농도는 얼마가 됩니까? 이 세 가지만 이제 정확하게 좀 이제 체크를 해주면 되겠습니다. 우선 또 우리 또 이 소금물의 상태를 한번 보도록 할까요? 농도가 다른 두 소금물 A와 B가 있어요. 자, A에 400g의 소금물이 들어있고요. 자, 그리고 B에는 600g의 소금물이 들어있다. 자, 우선 우리 구하려고 하는 것부터 확인을 해보도록 할까? 구하려고 하는 거 문제가 까다로우면 까다로울수록 마지막을 보세요. 처음 소금물 B에 그래, 농도를 구하라고 했습니다. 얘네들이 지금 농도를 모르고 있어. 농도를 구할 거예요. 자, 그러면 농도를 우선 A 소금물의 농도를 X%라고 놓도록 하죠. B 소금물의 농도를 Y%라고 놓도록 하자. 우리가 구하려고 하는 것은 바로 누구? 바로 B 소금물의 농도 Y를 구할 거잖아요. 그런데 이제 얘네들을 우리가 어떻게 할 거냐면 두 소금물 A, B에서 각각 200g씩을 덜어내어서 서로 바꿀 겁니다. 자, 어떻게 하겠다. 그래, A에서 우리가 200g을 가져갈게요. A 200g을 자, 우리 B한테 줄 거야. A에서 200g을 B한테 줄 거기 때문에 우선 그렇다면 A의 상태는 바로 200g을 B한테 주면서 200g이 남아있는 상태가 되겠습니다. A에서 200g을 B한테 떼어줄 건데, 그런데 B도 우리가 어떻게 합니까? 서로 200g을 바꾼다라고 했기 때문에 B에서의 200g이 이쪽으로 가겠지. 자, 바로 B에서의 200g이 이쪽으로 가게 될 거야. 자, 그리고 B는 그렇다면 얼마가 남아있어? 얘도 200g을 A 쪽에다 줬기 때문에 자, 이제 B는 얼마가 남아있게 된다? 바로 400g, 400g이 남아있게 되는 것을 확인을 합니다. 자, 그리고 난 다음에 얘네들은 어떨 거예요? 자, 얘네들을 섞는다고 했어요. 얘네들을 섞는다라고 했습니다. 그랬더니 결과가 A 200g과 B 200g 합쳐지면서 그래요. 각각 6%가 됐다라고 했죠. 얘도요. A하고 B하고 A 200g과 그래 B에 남아있는 400g을 우리가 섞었더니 얼마가 됐다? 7%가 되었다. 바로 자, 어떤 조작인지 우리 확인을 해주세요. 요런 상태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얘가 지금 농도가 6%가 됐습니까? 자, 농도가 6%가 됐습니까? 그렇다면 그래서 얘네들의 소금물의 양이 얼마가 됐어? 그리고 얘네들의 소금의 양이 얼마야? 이 공식을 그대로, 자, 그대로 이용을 해주면 돼요. 자, 우선 A의 200g과 B의 200g이 섞였기 때문에 여기에 현재 소금물의 양은 얼마가 되는 것을 확인을 합니까? 200하고 200이 만나서 400g이 되는 것을 확인을 하는데 그렇다면 이 안에 들어있는 소금의 양은요? 소금의 양은요? 얘네들을 섞었습니까? 바로 소금의 양을 구하는 방법은 섞기 전에 각각에 들어있던 소금의 양이나 섞은 후에 들어있는 소금의 양이 같다 라는 것을 이용을 해주면 되죠. 즉 여기 들어있는 소금의 양은요. 우리 얘는 X%라고 했어. 얘는 우리가 Y%라고 했어. 자, 그래. 소금의 양을 구하는 방법은요. 바로 100분의 농도 곱하기 소금물을 해주면 되잖아요. 자, 따라서 여기에 들어있는, 자, 우선 이 안에 들어있는 소금의 양을 확인을 하자면 100분의 농도 X 곱하기 소금물 200이 들어있고요. 이 안에 들어있는 소금의 양은요. 100분의 농도 곱하기 소금물 요만큼의 지금 소금이 들어있다라는 것을 확인을 합니다. 자, 그러면서 깔끔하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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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오네. 결국 2x하고 2y가 섞여있는 소금의 양을 확인할 수 있게 되죠. 그렇다면 우리 바로 첫 번째 식을 확인을 하도록 할까요? 자, 소금물 분의 400g 분의 소금의 양이 얼마? 2x 플러스 2y. 여기다가 우리는 얼마를 했겠어? 농도를 구하려고 한다면 100을 곱해줬더니 얘네들의 농도가 6%가 되었다라는 첫 번째 식이 만들어집니다. 자, 구한 김에 우리 식부터 정리할게요. 양변에 4를 곱해주게 되면 2x 플러스 2y는 24가 되는 것을 확인을 하지. 따라서 첫 번째 식은요. x 플러스 y는 10이다 라는 것을 확인을 합니다. 자, 역시 우리가 이미 조작을 해놨어요. 자, B는요, 400g이 나와 있는데 A에 200g이 왔지. 그래서 얘네들을 섞었더니 7%가 됐습니까? 자, 7% 농도가 주어져 있으니까 그래. 그래서 얘네들의 소금물의 양이 얼마가 되는지를 살펴보는 거죠. 소금물의 양은 얼마가 된다? 200하고 400이 더해지면서 600g이요. 자, 그렇다면 이 안에 들어있는 소금의 양은 어떻게 한다? 얘네들을 섞었습니까? 섞기 전에 각각의 각각의 소금들이 들어있기 때문에 여기 들어있는 소금의 양은요. 다시 100분의 A의 농도는요. X%, B의 농도는 Y%. 바로 100분의 X 곱하기 200에 이 안에 들어있는 소금의 양은 자 100분의 농도 곱하기 400이 되는 것을 확인을 하면서 바로 소금의 양은요, 2x와 4y가 더해지는 것을 확인을 할 수가 있게 되지. 자, 따라서 두 번째 비커는요. 자, 두 번째 소금물은요, 농도가 7%가 됐습니까? 왜요? 600g 안에 소금이 2x 플러스 4y가 들어있는 것을 확인하고 곱하기 100을 해주면서 농도를 확인하잖아요. 얘가 지금 7이 된다라는 것을 알 수가 있게 되네. 따라서 양변에 역시 우리가 6을 곱해주게 되면 두 번째 식 2x 플러스 4y는 42가 되는 것을 확인을 하고 따라서 x 플러스 2y는 양변을 2로 나눠줍니다. 다음과 같은 두 개의 식을 확인을 할 수 있게 되죠. 바로 우리 가감법 써주면 되겠네요. 밑식에서 윗식, 윗식 뺄까요? 2y에서 y 빼주면서 y는 21에서 11을 빼주니까 얼마? 바로 9가 되는 것을 확인을 할 수 있고 우리가 구하려고 하는 게 바로 y%, y였습니다. 자, 정답은요, 9%, 9%가 되는 것을 확인을 할 수가 있게 되죠. 얘네들을 우리가 각각 섞었기 때문에 가장 중요한 것은 이 결과만 정확하게 확인을 해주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200g, 200g이 찢어졌고요. 자, 농도는 골고루 골고루 섞여 있는 애들이 같기 때문에 200g, 200g X%와 얘네들 200하고 400으로 나눠진 거지. Y% 200하고 400이 맞나? 여기서 6% 하나, 여기서 7% 하나 라는 식을 만들어줄 수가 있게 됩니다. 자, 우선 또 소금물의 문제에서요. 그래, 우리 평범한 문제가 아닌 약간 까다로운 심화 유형이었습니다. 어떤 식으로 섞느냐에 따라서 문제 난이도가 달라지는데 그때마다 기억하세요. 그래서 소금물은, 그래서 소금은, 그래서 농도는 얼마가 되었지? 이 세 가지를 체크를 하면서 자, 차근차근 문제를 풀어주면 되겠어요. 자, 우리 선용제자님. 자, 오늘 또 소금물. 자, 이번 심화 문제 또 우리 선용제자님의 문제로 꼭 만들었기를 바랄 거예요. 자, 시험에서 이제 자신감을 가져도 될 것 같습니다. 농도 문제, 어떤 문제가 나와도 우리 선용제자님은 꼭 다 맞을 거예요. 자, 선생님 또 열심히 공부하는 모습도 지켜보고 있을 겁니다. 선용제자님, 기말고사 시험 준비도 열심히 하시고, 자, 앞으로도 계속 게시판과 우리 헤이소를 통해서 또 만나요. 파이팅!